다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현재가 6,580원 다날 확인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마이너스 0.3% 하락하는 모습 보면서 가슴이 조여지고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9월 19일이었죠. 11,450원을 찍고 계속적으로 흘러내리는 현 상황 속에서 지금 다날 아직도 가지고 계신 분들 완전히 이제 고점을 찍고 나락으로 가는 끝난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전혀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을 들어 올린 이후에 빠져나간 흔적이 나오지고 않다라는 거죠. 의도적으로 주가를 눌러주고 있는 모습들. 자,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날에도 과연 세력이 들어가 있는 것인지 세력 지표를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현재 다날 속에서도 세력은 있습니다. 왜냐? 다날이지 지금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어떤 뉴스로 보이십니까? 다날 3분기 누적 매출 1,695억, 외국인 선불 사업 스테이블 코인 신사업 성장세로 나온다. 그냥 제목만 들어도 호재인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이런 호재 속에서 다날이 왜 주가가 눌러질까? 이거는 매출 증가 신호입니다. 이 기사는 올해 3분기 누적 매출이 1,695억으로 나왔다고 밝히고 있고요. 매출 증가나 사업 확대는 본업이 살아있다는 의미이므로 투자자에게는 긍정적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어제 나온 뉴스인데 오늘 또 주가는 떨어졌다. 그렇다면 우리가 question 생각을 해봐야 된답니다. 바로 여기서 세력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공포에 떨어서 털고 나가는 개미들의 물량들을 떠먹으려고 하는 거죠. 자, 외국인 선불카드 사업 콘다라고 해요. 이 콘다 출시 계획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에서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고요. 국내에 그리고 국외에 금융기관 기술이 검증됐습니다. 이게 진행 중이라는 언급도 있고 현재 신사업은 기존 결제 사업 외에 성장 여력이 있다라는 의미로 아주 큰 의미죠. 해석할 수 있는 뉴스가 나왔다라는 거야. 솔직히 기존의 리스크가 완화될 가능성도 나와 있습니다. 기사에 통신사 및 카드사의 보안 이슈로 매출이 잠시 위축됐으나 현재 리스크 대부분 해소됨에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안정세에 접어들 전망이라는 문구가 나와 있고요. 리스크가 완화된다라는 기대감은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체크해야 될 점, 리스크입니다. 과연 이 뉴스 당연히 호재 뉴스긴 하지만 이 안에도 리스크는 존재한다. 매출이 증가할수록 수익성이 충분히 올라갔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요거 제가 확인해 드릴 거예요. 네, 기사 내용에 따라서 별도의 기준 영업이익 전년 대비해서 한 많이 올라왔어요. 18.7% 정도 증가를 했지만 연결 기준에서는 해외 법인 투자 및 스테이블 코인 R&D 그 비용 영향으로 둔화됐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즉 신사업에 대한 자금 투입이 많아서 당장의 이익은 기대하기보다 조금 덜 할 수 있어요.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신사업도 역시나 아직 초기 단계라는 점. 그러나 이 외국인 선물카드 사업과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 모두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 번 더 도약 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언급하고 이거를 상용화 시키겠다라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룰 것 같습니까? 저는 이룰 것 같아요. 왜냐? 두 대통령이 트럼프와 우리 이 대통령님께서 <laughs> 둘 다 한 곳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다날도 코인이 있죠. 페이코인에 대해서도 지금 강력하게 checking을 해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트럼프가 코인 쪽에서도 많이 시선을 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전체 시장이랑 환경, 뭐 업종 리스크까지 존재를 하지만 결제 핀테크 업종은 금리나 소비 심리, 규제 변화 등에 민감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뭐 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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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하, 인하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심사 성장을 하더라도 시장에 대한 기대보다는 속도가 느릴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날을 볼 때 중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홀딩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다날을 홀딩할 때 바로 이런 SPG 같은 종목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 여기 바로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 방과 그리고 매일매일 아침에 드리는 시초가 공략주, 오늘 SPG로 18% 이상 수익을 받습니다. 자, SPG 뭐였죠, 여러분? 근데 여기 빨간색 화살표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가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 바로 강력 매수입니다. 아, 무조건 매수를 하라는 거죠. 일봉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죠? 분봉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분봉으로 봤을 때 빨간색 화살표가 많이 떠요. 자, 장 땡 시작하기 프리마켓 때부터 8시 땡 하자마자 빨간색 화살표. 자, 9시 땡 하기 전에 빨간색 화살표. 그죠? 확인되죠? 8시 50분경에 화살표가 떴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시초가 단타를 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SPG다. 자, SPG 정확하게 8시 50분에 종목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여러분 이 딱 찍었던 이 시간대 10시 20분 30분 정도에 18% 수익 상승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장이 안 좋고 떨어지고 진짜 보세요. 코스피예요. 아이고, 코스피입니다. 차트를 살짝 펼쳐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역시나 코스피에 대해서 진짜 힘들었어요. 그죠? 분봉으로 볼게요. 자, 나락으로 떨어지는 와중에 다시 반등해서 올라왔다. 반도체랑 이쪽 부분에 대해서 그것도 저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방 있어요. 예, 텔레그램 소통방이거든요. 우리 개복수 가족분들 네, 개복수 가족분들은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여기 다날이라고 체크를 해놨고요. 여기 입장 요청하신 분들은 아직 구독자 인증이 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입장 승인을 안 해드린 점. 자, 오늘 아침에 딱 경제방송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흘러가야 되는지 정확히 짚어드리면서 SPG 관련해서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로봇 테마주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타점을 잡아서 정확하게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노란풍선도 마찬가지로 잡았죠, 여러분. 추가적으로 이번에는 제약 바이오 쪽 전체적으로 밀리고 삼성이랑 SK 하이닉스 밀렸다. 아침 9시 33분에 알려드렸죠. 그러나 지수에 대해서 흐름을 확인을 하고 전체적으로 회복세까지 들어오는 것까지 정확하게 포착을 하는 거죠. 내가 알아야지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지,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지 백전백승 할 수 있다라는 건 변함이 없는 이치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와중에서도 현재 이게 뭐냐고 하면은 이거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현재는 어떻게 됐을까? 자, 수산 아침에는 이게 보면은 제가 테마록을 다시 봐드릴게요. 테마록을 아침에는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었던 거죠. 바로 이렇게 뭐가? 로봇이 강세였습니다. 자, 로봇과 의료 AI, 자동차 부품 쪽이 강세였는데 지금은 갑자기 수산이랑 뭐 김 이쪽으로 음식 푸드 쪽으로 쏠렸어요. 하루에 그 흐름이 마무리되는 구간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에서도 포착을 할 수가 있고, 특히나 어제 S&P 500조차도 전부 다 새빨갛게, 이 빨간 거는 마이너스예요. 반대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장이 자체가 안 좋다라는 거죠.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한 가지 유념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장이 좋던 안 좋던 무조건 무슨 종목? 급등해서 상한가 찍는 종목은 무조건 있다. 그래서 조건 검색 실시간에도 확인을 해보면 상한가 한 종목 있죠. 어제도 한 종목 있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알트 종목이고요. 여기 안에서 SPG까지 같이 떴죠. 이게 바로 장교수가 만들어 놓은, 저 장희빈이가 만들어 놓은 수식이에요. 여기 안에서 종목을 골라서 화살표까지 딱딱 맞아 떨어지면 사서 팔면 된다라는 거죠. 이 수식 갖고 싶으시죠? 정확하게 제 전화번호 저랑 소통되시면은 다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실시간 분석과 타점 공유, 구독자 한정 이벤트 매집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010-3064-6578번으로 우리는 넘버원이 되기 위해서 숫자 1 요거 하나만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 한정 이벤트이기 때문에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다날 한번 가보자 힘 한 번씩 원하시는 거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그 부분까지 제가 같이 풀이해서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날 보도록 할 텐데요. 그렇다면 내가 다날에 대해서 지금 타점이면 이게 매수 타점인가? 맞죠? 자, 보세요. 분봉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다날로도 요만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몇 프로죠, 여러분? 3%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런 그 인증을 조금 해드렸어요.
이게 뭐냐면 제가 한 거래일이면 1억을 만들 수 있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실제 계좌예요. 보시면은 큰 수익 아니에요, 여러분. 자, 보이십니까? 6%, 아이고, 네. 6%, 4%, 3%, 6%, 3%, 평균 3% 이상씩만 수익을 가져가면 여기 날짜 보이시죠? 정확하게 6월 1일부터 11월 18일까지, 이게 18일 날 제가 업로드 해놓은 거거든요. 18일까지 정확하게 1억 400만 53만 7,843원 수익. 네, 1억이라는 돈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복리는요, 주식에서는 바로 이 복리의 이론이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종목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지표와 분석들 여러분들께서 또 같이 나눠 가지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마련을 해놨고요. 다날은 조금 쉬어가야 되는 구간이에요. 아직까지 걱정도 많고 지금 당장 사라 뭐 해라가 아닙니다. 홀딩 하시고 홀딩하는 동안에 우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쉬어가면 안 되겠죠. 뭐가? 수익이. 수익은 쉬면 안 돼요. 제자리 걸음하면 안 됩니다. 자, 시간이 돈으로 살 수 없는 유일한 가장 큰 금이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시간은 지금도 흘러가고 있고 계속 지나가고 있고 현 순간이 미래와 과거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자, 그 점에서 나의 미래는 아주 화창할 것인가 암흑일 것인가, 바로 지금 제 손을 잡으세요. 자, 010 뭐요? 3064-6578. 네. 010-3064-6578번으로 자, 숫자 1 요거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제가 좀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것 조금 보여드릴게요. 하나 보시면은 재밌어요. 자, 이번에 히든주 투자 포인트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SK배터리 아메리카의 지분 투자. 자, 포스코 엠텍과 철강 코일 포장 설비, 로봇 자동화 기술 협약 체결, 지난해 매출 350억 원 수준의 영업이익이 연단 단위 흑자 전환에 성공한 바로 이 기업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연간 2,300억 원 이상의 생산 능력이 확보가 됐습니다. 고성장 기대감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봐야 되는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기업 현재로서 매집 중에 있고 기간은 짧습니다. 짧은 기간 안에 여기 제가 써놨거든요. 자, 보세요. 12월 첫째 주, 둘째 주는 수익 볼 수 있는 매집주 물량 확보했습니다. 기대해도 좋아요. 최소 57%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딱 50분께만 신청을 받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별도, 그리고 여기 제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방에 219명이 들어와 계십니다. 자, 이 분들 50명, 50명 해서 딱 100명만 채울 거거든요. 자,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큰 돈 한번 벌고 올 마무리 잘하고 2026년도에는 좀 편하게 가자고요. 편안하게 한번 가봅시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